좀 아픈 부분이 있어요.
네.
술 잘 마시다가 갑자기 위경련이 와가지고 이런 일들 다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얘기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궁금하니의 찐한의사 이진호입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 위통증 느껴봤을 겁니다. 오늘은 이 위경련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위가 좀 아파도 뭐 조금 지나면 괜찮아지니까 하고 넘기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런데 이 위경련 때문에 어떤 일까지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비행기의 이착륙 시간도 바뀔 정도로 한국에서는 이 가장 중요한 날이죠. 바로 수능 시험 날, 수능 시험 때 위경련이 심해가지고 포기하고 병원으로 실려가는 학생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일본과의 결승전에서 움직일 수도 없는 이 위경련 통증이 찾아와가지고 구급차로 실려가기도 했었습니다. 아, 나는 이 정도까지는 안 심해, 내 얘기 아니야, 심한 사람들 얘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는데요. 술 잘 마시다가 갑자기 위경련이 와가지고 쓰러지고 아프고 쓰러지는 일, 이런 일들 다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얘기죠. 위가 아프면 무조건 위경련일까요? 아니면 위가 이렇게 덜덜 떨리는 경련을 일으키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정확히 말하면 명치 끝쪽, 이쪽이 심하게 쥐어짜듯이 아픈 증상이 바로 위경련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오심, 메스꺼움, 그러니까 이 구역질이 동반될 수도 있고요. 식은땀이 나거나 얼굴이 창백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위경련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로 좀 구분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단순한 스트레스, 흔하지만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면서 위경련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식습관, 특히 흔하게는 우리 술, 이 술 많이 드시는 분들 위 많이 아파 보셨을 거예요. 심하게 나타나고 쥐어짜게 나타나면 위경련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과음이나 매운 음식 때문에 한두 번이라도 느껴봤던 위경련이라면 일시적인 건 괜찮지만 혹시라도 다른 질환과 연관돼서 생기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무슨 질환인지 반드시 정밀하게 검사해보고 찾아내야만 합니다. 급성 위염도 대표적으로 들 수가 있겠고요. 좀 무서운 질병에 속하는 걸로는 담석증, 십이지장 궤양, 위궤양, 위암 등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쥐어짜게 아프고 식은땀이 자주 난다 하는 분들은 반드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위경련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당장 쥐어짜도록 아플 때 응급처치로 지압법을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평소에 위가 많이 아프신 스태프 계셔가지고요. 특별히 이분께 지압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합곡혈을 가르쳐 드릴게요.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 뼈를 이렇게 따라 올라가다 보면 검지손가락 쪽에 뼈에 이렇게 누르면 아픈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좀 아프시죠?
아우, 네네네.
여기를 아프더라도 꾹꾹꾹 누르시게 되면 아픈 게 조금 경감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 내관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관혈은 손목 안쪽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정확히 내관혈에다가 이걸 어,
네, 만두사우루스. 네.
손목 안쪽에서 안쪽에 이 주름에서 두세 개 정도 올라가다 보면 여기도 반응점이 있어요. 좀 아픈 부분이 있어요.
네.
누르게 되면 식은땀이 멈추고 배가 좀 슬 가라앉는 것을 경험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두 가지 혈자리 기억해 두시고요. 특히 이 합곡이나 내관 외에도 발에 있는 족삼리라든지 배에 있는 중완혈, 삼음교혈 이런 혈자리들이 배가 급격히 아플 때 지압하면 통증이 경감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비교적 간단한데요. 쥐어짜는 듯한 이 증상이 생기는 근처인 명치입니다. 명치 끝을 꾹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뱃속이 좀 진정이 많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뼈를 쭉 따라 내려가다 보면 뼈의 끝이 있어요. 푹 들어가는 부분. 그 부분을 꾹 눌러주는 겁니다. 많이 아프시군요.
네.
병원에 오세요. 아니면 이 명치 끝에 찜질이라든지 돌뜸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얹어 놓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합곡, 내관, 명치 끝 같이 한번 배워보고 눌러봤습니다. 지압과 온찜질로 급한 증상이 조금 나아진 후에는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왜냐하면 급격히 아플 때 이렇게 몸을 웅크렸잖아요. 웅크리는 동안에 배에 복근, 복사근도 많이 긴장했을 것이고 복막도 균형이 틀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를 쥐어짜는 듯한 위경련 혹은 극심한 복통 이후에 몸이 많이 앞으로 숙여지고 움츠리고 굳었을 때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으로 고양이 스트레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과 양팔이 지면에 수직으로 하고 몸통은 지면에 수평으로 만듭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허리를 위로 솟아 올려서 둥글게 말아줍니다. 이때 몸통이 어깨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위로 쭉 올려서 말아주시고요. 허리나 등 쪽에 쭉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이번에는 배를 바닥에 쭉 붙인다는 생각으로 내밉니다. 이때 배랑 옆구리가 쭉 늘어나는 느낌이 있으면 좋아요. 복통으로 인한 복막이 수축됐을 때 쭉 늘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엉덩이를 발에 붙인다는 생각으로 쭉 밀면서 어깨랑 등, 특히 광배가 늘어나는 느낌을 가지시면 더욱 좋습니다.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이 고양이 스트레칭을 한 세 번 정도 반복하시면 복통이나 위경련으로 인해서 몸이 굳어지고 수축된 것을 편안하게 풀어줄 수 있겠습니다. 굳은 몸과 소화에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은 여기 위에 클릭하시면 더 자세한 자세들을 볼 수 있으니까요. 영상도 참고해 주세요. 자주 발생하는 이런 위경련 어떻게 치료할 것이냐. 가장 중요한 게 올바른 생활습관과 식습관 만들기입니다. 생활습관이나 식습관만 고쳐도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위와 관련된 질병이다 보니까 규칙적인 식사를 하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잠자는 동안 위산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침 식사 반드시 드시고, 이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위산 농도가 증가하면서 위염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잠자기 한 두세 시간 전부터는 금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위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맵고 짠 음식, 특히 음주 이런 거 당연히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가스를 많이 생성하는 이 고추나 마늘, 탄산음료 같은 것도 섭취를 줄여주시면 좋습니다. 맛있는 식사를 하신 후에는 가벼운 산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면서 스트레스도 줄여주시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위경련 자주 일어나시는 분들 이 한의원이나 한방병원 방문하시면 어떤 치료 받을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왜 위경련이 일어나는지 원인이나 뭐 체질에 따라서도 다를 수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유명한 한약 처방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평위산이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여러분들 마시는 활명수 있죠. 그 활명수가 바로 이 평위산을 근간에 두고 만든 처방입니다. 과식하거나 기름진 음식 많이 먹어서 생기는, 우리는 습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노폐물을 내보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 소화기가 건강했는데 갑자기 좋지 않아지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 처방해주는 대표적인 한약이 바로 평위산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향사 양위탕이 있습니다. 밥 먹고 습관적으로 이 소화제 찾으시는 분들 있죠. 만성 소화불량이나 속이 답답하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한약입니다. 각자의 상태에 맞게 필요한 약재들을 가감하고 변형해가지고 한약을 처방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위경련에 대해서 정말 A부터 Z까지 다 알아봤습니다. 남녀노소 이 스트레스 받으면 찾게 되는 이 매운 음식, 술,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또 악순환이 되면서 또 위경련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니까요. 지금부터라도 스트레스 줄이고 술, 매운 음식 줄이면서 위경련 예방해 보시면 어떨까요? 제가 추천해드린 이러한 방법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찐한의사가 여러분의 힐링 처방전을 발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